네르케 왜 저기 먼저 있노? 비파잖아. 띠용? 보스가 뭐 그러니까 왜 직접 문을 지키고 있대? 비파 멋있는데. Hey hey. Hey hey, what are you doing? 단원으로 보이는 학생. 이게 어떻게 단원이야? 누가 봐도 보스 아니야? <laughs> 다은이 대박. 오, 다은이 멋진데. 오, 오, 오. 이게 우정이지. 수고하셨스타. 나 저거 비파가 보스들이 하는 거 처음 봐, 진짜로. 다른 애들 안 하고 있었잖아, 저런 거. 혼자 해보겠어. 각오는 됐어? 됐어. 한다. 오케이. 뭐 네르케 어디 갔노? 쟤 별문신이냐 저거? 아, 쪼아대기 한번 써보죠. 일단 몸을 떨었다. 쪼아대기. 굿. 예. 성원숭 아니요. 그대로 싸웁니다. 저승가숭 쓸 것 같은데 비파 그러면? 얘도 어차피 격투니까. 잉. 고스트 격투잖아 걔가. 와, 이걸 버텨. 한 번 더 쪼아대기. 영린 드래곤 타입이죠. 아야, 그렇게 안 아파요. 개 아파요 진짜. 미쳤나봐. 쓰러졌다. 아무렴. 굿. 오, 다은이 멋있는데. 핑! 카시오페아였나? 맞네. 아, 팀 카프 격투기 선수이자 배틀 사범. 아, 이미 만났어.
그냥 가던데. 전공법 확인. 쟤한테 이겼으면 바로 먹는 건데. 사단. 저부터 먹고. 기술 머신 못 참지. 봉인. 들어가자. 슉. 가보자고. 띵. 네 친구들이 다쳤다 임마. 오우, 격투. 격투 테이프. 아이고 아이고. 이야, 비파 옷 되게 멋있는 거 입었네. 쩔어. 어디에 누가 됐든 스타단을 노리는. 우와 우와 우와. 가자 모크나이퍼. 제가 어지럽혔나요? 그건 좀 죄송하긴 하네요. 일단은 쪼아대기 한번 해보자고. 레벨이 52, 55네? 빡센데? 어허. 우리의 52인데. 쪼아대기 가보자. 기습을 하는 것보다는 쪼아대기 한 번 더. 아이고, 많이 아프네. 나도 기습이나 해볼까? 그렇지. 깔끔하죠. 일단 깔끔하긴 해요. 아, 모르겠네. 루카리오 강철 격투란 말이야. 나온다. 루카리오 레벨 55. 일단 쪼아대기 한번. 악의 파동. 좀 세게 맞는데? 아깝고. 급소를 때렸다고? 세상에. 이번에는 마스카라는 절대 나가면 안 되고 브리가론 한번 나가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브리가론 한번 나가볼래? 가자, 브리가로나. 브리가론이 일단 니들가드 한번.
제가 뭘 쓰냐인데 악의 파동은 안 쓰, 용의 파동. 용파 실화냐? 안다리 걸기 한번 해보자고. 파동탄 안 맞아. 방탄 너무 좋고. 비파가 부르르 냈으니까 그러면 힘을 빌려줘. 오, 쩐다. 멋져. 비파 너무 멋진데 캐릭터가. 니들가드 한번 가보자. 내가 먼저 쓰는구나. 다행이다. 이겼다. 휴. 어우, 비파. 비파도 참 애가 멋있는 것 같아. 얘들아 미안해 저러잖아. 너무 심하게 했다고? 신경 쓰지 말라는 실전적으로 훈련시켜달라고 한 거, 부탁한 거 룰이잖아. 지도 덕분에 실력이 나날로 발전하고 있으니 말이오. 비파 누나가 없었으면 내 포켓몬 진화시킬 수 없었을걸. 진보스도 비파 언니 덕분에 괴롭히는 애들 싸울 수 있었다잖아. 이렇게 하면 스타 뭐? 스타단의 귀감? 너무 띄워주지 마. 4시간? 달리기를 하고 온다고? 개쩐다. 이야, 멋있는데. 아무리 울고 싶어도 견딜 수 있다고. 반배지. 아, 쩐다. 내가 이런 추억들을 다 파괴하고 다녔다고? 난 쓰레기인가? 규칙이기도 하지만 이거 받아주면 좋겠어. 네. 오. 인파이트 이삭. 감사용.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걸 말이야. 너의 포켓몬들이 너를 보는 눈만 봐도 알 수 있어. 이쪽 보지 말아줘. 조금 힘들어서. 운다. 운다 운다. 다은이잖아. 단원이야. 아, 맞네. 다은이. 아, 비파를 싫어하는 애들 중 하나였다. 미인의 운동 잘하지. 트레이너로서 실력도 우수하지. 인기 스타. 아, 짜고 이래. 너무 그건데? 잘 질리자 다른 작을 찾기 시작했다. 아, 너를 괴롭혔구나. 아유.
대박. 비파 완전 대인배네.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매일 즐거웠다. 내가 한 이야기를 믿는 거야? 그치. 믿을 순 없지. 지금 내가 있을 수 있는 건 모두 비파와 스타단 덕분이다. 오, 대박. 진짜 내가 나쁜 놈 된 기분이라니까. 내가 진짜 나쁜 놈이야. 저 보고 있으면. 카시오페아가 이제 전화하겠죠. 전화 왔네요. 안녕 카시오페아야. 담배치를 받은 모양이군. 예예. 와, 다 끝났네. 모든 팀의 보스를 은퇴시키는 데 성공했군. 보스 자리에서 내려온 5명은 조만간 스타단 역시 그만둘 거다. 등교 거부를 그만두고 아카데미로 돌아오겠지. 네르케인가? 카시오페아도 수고했어. 그래, 약속. 아우, 좋아요. 2만. 이거지. 이번엔 내가 보급반이라. 아, 이제 네가 보급반이야? 유실물. 진보스를 차량 쓰러뜨리고 스타단을 해산시키는 것. 진보스는 어디에 있죠? 진짜 흑마의 녀석 정체는 나다! 바로 나니까. 그쵸? 말할 타임 놓치는 바람에 스타단을 결성한 건 다름이 나다. 다른 스타단 동료이자 동물이었지. 밤에 학교 운동장에서 기다리겠다. 아유, 아유. 그리고 아마도 그 정체는 모란이겠지요. 야호! 다 끝났으니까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